열왕기하 십사 장 칠 절에서 십육 절. 아마샤가 소금 골짜기에서 에돔 사람 만 명을 죽이고 또 전쟁을 하여 셀라를 취하고 이름을 욕드엘이라 하였더니 오늘까지 그러하니라. 아마샤가 예후의 손자 여호아하스의 아들 이스라엘의 왕 요아스에게 사자를 보내 이르되 보라, 우리가 서로 대면하자 한지라. 이스라엘의 왕 요아스가 유다의 왕 아마샤에게 사람을 보내 이르되 레바논 가시나무가 레바논 백향목에게 전갈을 보내어 이르기를 내 딸을 내 아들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라 하였더니 레바논 들짐승들이 지나가다가 그 가시나무를 짓밟았느니라. 내가 에돔을 쳐서 파하였으므로 마음이 교만하였으니 스스로 영광을 삼아 왕궁에나 네 집으로 돌아가라. 어찌하여 화를 자취하여 너와 유다가 함께 망하고자 하느냐 하나. 아마샤가 듣지 아니하므로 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올라와서 그와 유다의 왕 아마샤가 유다의 벧세메스에 대해서 대면하였더니 유다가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여 각기 장막으로 도망간지라. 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벧세메스에서 아하시야의 손자 요아스의 아들 유다 왕 아마샤를 사로잡고 예루살렘에 이르러 예루살렘 성벽을 에브라임 문에서부터 성모퉁이 문까지 사백 규빗을 헐고 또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곳간에 있는 은과 금과 은과 모든 기명을 탈취하고 또 사람을 볼모로 잡고서 사마리아로 돌아갔더라. 요아스의 남은 사적과 그의 업적과 또 유다의 왕 아마샤와 싸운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요아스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이스라엘 왕들과 사마리아에 함께 장사되고 그의 아들 여로보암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유다 왕 아마샤의 교만에 대하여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우리는 유다 왕 아마샤에 대하여서 생각을 해보고 있는 것입니다. 칠 절에 아마샤가 소금 골짜기에서 에돔 사람 만 명을 죽이고 또 전쟁을 하여 셀라를 취하고 이름을 욕드엘이라 하였더니 오늘까지 그러하니라. 아마샤, 아마샤는 유다의 왕이죠. 유다의 왕 아마샤가 왕이 되어 전쟁을 승리로 이끕니다. 첫 전쟁이죠. 소금 골짜기, 사해바다 근처죠. 사해바다 근처에서 에돔 사람 만 명을 쳐 죽입니다. 그래서 승리를 하죠.
그리고 아마샤는 전쟁을 통하여서 적의 영토를 점령하는 것입니다. 팔 절에 아마샤가 예후의 손자 여호아하스의 아들 이스라엘 왕 요아스에게 사자를 보내 이르되 오라, 우리가 서로 대면하자 한지라. 이제 아마, 아마샤는 북왕국의 예후의 손자 여호아하스의 아들 이스라엘 왕 요아스에게 사자를 보내어서 만나자. 우리가 좀 만나서 의논을 좀 해볼 일이 있다. 이제 그렇게 해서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구 절에 이스라엘의 왕 요아스. 자, 요아스는 이 백향목으로 이렇게 비유가 됩니다. 요아스를 백향목으로 비유가 되고, 그 다음에 유다의 왕 아마샤가 있는데 아마샤는 가시나무로 그렇게 비유를 해서 기록을 하고 있는 본문이 구 절입니다. 그래서 구 절을 이제 찬찬히 읽어보면은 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즉 백향목이 유다의 왕 아마샤 가시나무에게, 가시나무에게 사람을 보내되 레바논의 가시나무가 레바논의 백향목에게 전갈을 보내어 이르기를 내 딸을 내 아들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라 하였더니 레바논 들짐승, 자 여기서 레바논 들짐승은 북왕국 이스라엘을 말합니다. 레바논 들짐승들이 지나가다가 그 가시나무를 짓밟았느니라. 한마디로 말하면 뭐냐 하면은 유다와 그리고 이스라엘, 북왕국 이스라엘이 전쟁을 하는데 북왕국 이스라엘이 승리한다, 그런 뜻입니다. 북왕국 이스라엘이 승리하고 유다는 패배한다. 그 말을 비유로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가시나무, 유다왕 아마샤를 얘기합니다. 가시나무가 갑자기 교만해져 버린 거예요. 가만히 있다가 갑자기 교만해져 버린 것이죠. 자, 그 다음에 백향목으로 비유된 이스라엘 왕 요아스에게 어, 자기 딸을, 자기 아들의 배필로 딸을 달라, 그렇게 어, 말하는 것입니다. 누가요? 아마샤가. 아마샤가 이스라엘 왕 요아스에게 우리 아, 내 아들을 위해서 너 너네 딸 우리 어, 가문에 시집 보내라, 어, 이렇게 어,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자, 한마디로 말해서 이제 어, 교만해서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다 하는 것을 어, 본문을 통해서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구 절은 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유다 왕 아마샤에게 사람을 보냅니다. 그리고 그래서 말하기를 가시나무가 백향목에게 전갈을 보내어 이르기를 내 딸을 내 아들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여라. 자, 가시나무. 자, 가시나무는 비천한 신분을 얘기합니다. 비천한 신분. 가시나무 주제에, 그죠? 가시나무 주제에 부유한 신분인 백향목에게 전갈을 보내서 내 딸, 너의 딸을 시집 보내라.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자, 가시나무. 가시나무는 유다, 유다가 백향목, 북이스라엘, 북이스라엘에게 전가를 보냈고, 백향목인 북이스라엘은 딸을 어, 며느리로 달라고 청혼을 하고 있다 하는 것이죠. 자, 이때에 들짐승들이 지나가다가 가시나무를 밟아버립니다. 자, 여기서 가시나무는 유다죠. 들짐승이 들어가, 들짐승이 나타나서 가시나무를 밟아버린다. 즉 전쟁이 일어나서 유다가 완전히 밟힌다. 엄청나게 패배할 것이다 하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십 절은 북왕국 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유다 왕 아마샤에게 경고의 편지를 보내는 내용입니다. 십 절에 너가 에돔을 쳐서 파하였으므로 마음이 교만했다. 자, 초 우리가 앞에 읽었을 때에 이제 아마샤가 유다 왕이 에돔을 쳐서 어, 승승장구하는 겁니다. 그래서 마음이 교만해졌습니다. 아, 내가 이렇게 전쟁을 잘하다니 하면서 마음이 교만해졌습니다. 자, 교만해졌으니 스스로 영광을 삼아 왕궁에나 내 집으로 왕궁에나 내 집으로 돌아가라. 어찌하여 화를 자취하여 너가 너와 유다가 함께 망하고자 하느냐. 자, 그래서 이 요아스가 유다왕 아마샤에게 경고를 하는데, 너 그냥 빨리 전쟁 같은 거 이런 거 하지 말고 찍소리 하지 말고 니네 나라에 가서 그냥 앉아 있어라. 그런 얘기입니다. 만약에 전쟁이 일어난다 그러면은 너희들은 완전히 초토화될 것이다. 이렇게 어, 이야기를 하고 있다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나 아마샤는 요아스의 말을 듣지 않습니다. 십일 절에 아마샤가 듣지 아니함으로, 유다왕 아마샤가 듣지 아니함으로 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올라와서 그와 유다의 왕 아마샤가 유다의 벧세메스에서 대면하였더니, 그 다음에 십이 절 유다가 이스라엘 앞에서 패망하여 각기 장막으로 도망한지라. 유다는 완전히 패망하여서 도망을 가고 있다 하는 것이 오늘 본문입니다. 본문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십삼 절에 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벧세메스에서 아하시야의 손자 요아스의 아들 유다 왕 아마샤를 사로잡고 예루살렘에서 예루살렘에 이르러 예루살렘 성벽을 에브라임 문에서부터 성모, 성모퉁이 문까지 사백 규빗을 헐고, 십사 절 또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곳간에 있는 금과 은과 모든 기명을 탈취하고 또 사람을 볼모로 잡아서 사마리아로 돌아갔다. 예, 북왕국이 쳐들어와서 유다를 완전히 초토화시키고 자기 나라로 돌아갔다. 그렇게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요아스 왕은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곳간에 있는 보물을 탈취하고 또 많은 사람들을 노예로 잡아가 버린 것입니다. 북이스라엘의 완전한 승리, 그리고 남쪽 왕국의 완전한 패배. 남쪽 왕국이 왜 패배했을까? 그것은 왕, 왕 아마샤의 교만 때문입니다. 왕 아마샤의 교만으로 인하여서 결국은 북쪽 이스라엘이 승리하고 남쪽 유다는 엄청난 전리품을 빼앗겨 버렸다. 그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오 절에 요아스의 남은 사적과 그의 업적과 또 유다의 왕 아마샤와 싸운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십육 절 요아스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이스라엘 왕들과 사마리아에 함께 장사되고 그의 아들 여로보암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말씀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결국 어리석은 유다의 왕 아마샤, 이 아마샤는 아주 많은 것을 잃어버렸습니다. 아마샤의 패배의 원인은 뭐냐? 교만입니다. 교만으로 인하여서 아마샤는 완전히 패배당하고 말았다 하는 것이 오늘 본문에서 주는 교훈입니다. 십 절 말씀을 다시 읽어보시면은요. 너가 에돔을 쳐서 파하였으므로 마음이 교만하였으니 스스로 영광을 삼아 왕궁에나 네 집으로 돌아가라. 어찌하여 화를 자취하여 너와 유다가 함께 멸망하고자 하느냐. 그렇습니다. 왕, 지도자가 교만해짐으로 인하여서 결국은 나라가 망하게 되는 그러한 교훈을 오늘 본문에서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마샤는 교만하였습니다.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교만입니다. 교만은 모든 죄악의 어머니가 되는 것입니다. 결국 아마샤는 교만으로 인하여서 전쟁에 패배하여 수많은 것들을 잃어버렸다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우리도 믿음 생활을 할 때에 항상 겸손한 자리로, 낮아진 자세로 그렇게 믿음 생활을 할 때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이 있겠습니다. 그러나 교만하는 순간 추락해 버린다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형통하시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